무심코 당근과 먹었던 이것이 사실은 암과 치매를 유발하고 있었다? 평소 건강을 위해서 일부러 당근을 챙겨 먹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그동안 몸에 좋다고 아무렇게나 드셔오셨다면 오늘 영상을 잘 보고 당근 먹는 방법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며 시력이 떨어지고 있는 분들, 또 암과 치매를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비타민A, 베타카로틴, 엽산 등 풍부한 영양성분을 가진 당근이지만 때로는 먹는 방법에 따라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식탁 위의 작은 변화로 암과 치매라는 큰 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당근 건강하게 먹는 쉬운 방법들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소중한 분들과 함께 공유해보세요. 그럼 독이 되는 당근 세 가지와 약이 되는 당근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볼게요. 여러분, 당근이 재료로 들어가는 음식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색깔도 곱고 맛도 좋은 김밥이 바로 떠오르는데요. 요즘은 시중에 다양한 종류의 김밥을 많이 팔고 있지만 그래도 전통적인 김밥하면 햄과 단무지, 당근과 오이가 떠오르실 텐데요. 놀랍게도 여기에 독이 되는 당근이 숨어 있습니다. 독이 되는 당근 첫 번째는 오이와 함께 먹는 당근입니다. 냉채나 무침 요리에도 색깔, 식감 궁합이 좋아서 자주 쓰이는 조합인데 어째서 독이 되는 것일까요? 답은 당근 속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 성분에 있습니다. 이 효소가 오이 속 비타민씨를 파괴하기 때문이지요. 대신 이 효소는 식초 성분이나 열에 약해서 쉽게 사라지기 때문에 오이와 당근을 같이 먹을 때는 식초를 가볍게 둘러주거나 당근을 살짝만 볶아주어도 비타민씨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바로 여기에 약이 되는 당근 첫 번째가 숨어 있습니다. 약이 되는 당근 첫 번째는 볶아 먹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볶았을 때 이점이 많은 채소인데요. 당근과 같이 단단한 생채소는 영양소를 감싸고 있는 세포벽이 단단하기 때문에 볶거나 데치게 되면 흡수할 수 있는 영양소가 늘어나게 되고요. 특히 당근 속 주요 영양성분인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볶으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는데요. 이 베타카로틴이 바로 눈을 맑아지게 하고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당근의 대표적인 성분이랍니다. 어떻게 그런 효능을 내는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원래 베타카로틴은 소화 흡수가 잘 안 되는 성분이라 먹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당근을 생으로 먹었을 때는 전체 베타카로틴 중에 십 퍼센트만 흡수된다고 해요. 그런데 익히거나 기름에 조리하면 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하고, 특히 당근 속도 속이지만 당근의 껍질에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니까요.
꼭 껍질째 기름에 가볍게 볶아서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 베타카로틴 볶는 것 말고 먹는 방법은 없을까요? 약이 되는 당근 두 번째는 단감과 함먹는 당근 주스입니다. 당근은 각종 건강 주스에 자주 들어가는 재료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사과, 당근, 비트가 들어가는 에이비씨 주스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시중 카페에서 팔거나 시판 제품으로 나오는 착즙 주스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에이비씨 주스는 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한 당근과 비타민C와 칼륨이 많은 사과가 만나서 서로 영양학적으로 상호보완이 되기 때문에 좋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감 당근 주스는 베타카로틴을 집중적으로 섭취하기 위한 주스인데요. 구성은 단감, 당근, 노란색 파프리카를 주재료로 해서 향을 위해 바질과 같은 잎채소를 약간 넣어주시면 돼요. 단감과 당근, 노란색 파프리카 전부 노란빛이 도는 슈퍼푸드인데요. 베타카로틴이 바로 이 노란빛을 내기 때문이랍니다. 아까 베타카로틴이 눈도 맑아지게 하고 암도 치매도 예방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잠깐 어떻게 그런 효능을 내는지 소개해드릴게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은 몸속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 이 비타민 A가 눈 건강에 좋은 로놉신을 만들어내서 눈이 맑아지는 효과가 생기고요. 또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요. 노화도 방지하고 항암 효과가 큽니다. 특히 폐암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폐암에는 비타민C 섭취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당근의 베타카로틴, 비타민C가 모두 풍부해서 특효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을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는데, 뇌 속에 쌓인 찌꺼기인 산화 스트레스 물질을 베타카로틴이 청소해주기 때문이랍니다. 이 단감 당근 주스는 이 좋은 베타카로틴 성분을 집중적으로 섭취하기 위한 구성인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에 독이 되는 당근이 숨어 있습니다. 독이 되는 당근 두 번째는 액상과당이 포함된 당근 주스입니다. 액상과당은 간단하게 녹인 설탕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설탕이나 액상과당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재료들인데요. 이렇게 혈당이 치솟는 현상이 반복되면 우리 몸에서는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이 치매나 암을 유발하지요. 시판되어 제품으로 만들어진 당근이 포함된 건강 주스들이 실제 풋풋한 당근 맛에 비해서 지나치게 달다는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제부터는 판매되는 제품의 뒷면에서 이 세 가지 단어를 찾아주세요. 바로 액상과당, 옥수수 시럽, 고과당 콘시럽입니다.
세 가지 모두 같은 말인데요. 인위적인 단맛이 나는 모든 음료에 해당됩니다. 꼭 당근 주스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마시는 대부분의 음료 뒷면에 아마 셋 중 하나가 적혀 있을 겁니다. 건강 주스라고 마셨지만 사실은 건강을 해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주스 형태로 당근을 드실 때는 꼭 믹서기, 착즙기를 이용해 단맛을 최소화해서 드셔보세요. 그렇다면 단맛만 조심하면 될까요? 입에서는 단맛이 안 느껴지는데 사실은 혈당을 올리는 음식도 있습니다. 세 번째 독이 되는 당근은 야채튀김, 즉 튀긴 당근입니다. 튀김이라면 의뢰 건강에 좋지는 않겠다 예상하셨겠지만 그래도 깨끗한 기름에 튀긴 야채튀김이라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셨나요? 문제는 당독소입니다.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이 에너지원으로 쓰이고도 남게 되면 혈액 속에 떠돌다가 단백질과 결합한 것을 당독소라고 부르는데요. 이 당독소가 혈관을 타고 돌면서 피부도 푸석하게 하고 관절도 아프게 하고 뇌혈관으로 가면 치매, 뇌경색도 유발하게 되는 것이지요. 젊은 사람들보다는 중장년층에서 이 당독소가 쌓이기 쉽다고 하고요. 이 당독소가 어떤 음식에 가장 많은가 살펴봤더니 바로 고온에 튀긴 탄수화물이 문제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떠오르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감자튀김입니다. 여기에 당근도 탄수화물이 풍부한 편이라는 사실은 생소하실 텐데요. 백 그램당 탄수화물 함량이 감자가 십사 그램, 당근이 구 그램이니까요. 당근도 제법 높은 탄수화물 함량을 가진 편이지요. 대신 일반적으로 당근을 먹는다고 해서 탄수화물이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은 전혀 아닌데요. 고온에 튀겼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진답니다. 당근이 몸에 좋다는데 맛있게 튀겨서 먹어보려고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야채 튀김은 한 번씩 맛으로만 즐겨주시고 다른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그렇다면 기름과 당근 조합은 무조건 나쁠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좋은 기름들이 많이 있죠. 약이 되는 당근 세 번째는 올리브유, 들기름과 먹는 당근입니다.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이야기하는 들기름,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은 편인데요. 발연점이란 기름을 가열하다가 연기가 나는 온도를 이야기하는데 연기가 나기 시작할 때부터 몸에 해로운 물질들, 발암물질들이 생성되지요. 그래서 들기름, 올리브유는 샐러드나 무침과 같이 가열하지 않을 때 많이 쓰인답니다. 이런 기름들이 좋다고 하는 이유는 오메가쓰리 불포화 지방산 때문인데요. 오메가쓰리는 일부러 챙겨 먹지 않으면 일반적인 식사만 해서는 채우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제 형태로도 복용하고 또 등푸른 생선, 견과류 같은 식재료들로 섭취하는 것이지요.
샐러드에 채 썬 당근을 올리고 그 위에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한두 스푼 둘러주세요. 혈관 청소부 오메가쓰리가 심혈관, 뇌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당근의 암 예방, 치매 예방 효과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답니다. 어떠신가요? 당근하면 단맛도 거의 없고 어떻게 먹어도 건강하기만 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조심해야 하는 당근이 많아서 놀라셨나요? 오늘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당근 속 좋은 성분은 기름에 녹기 때문에 가볍게 볶아 먹으면 좋다는 것. 생 당근으로 먹을 때는 채를 썰어 올리브유, 들기름을 두르면 좋다는 것. 당근을 갈거나 착즙으로 마실 때는 너무 달지 않게 마실 것. 이렇게 작은 식사 습관의 변화로 암도 치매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보시면 어떨까요? 시금치티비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